미세먼지에 황사까지 요즘 마음 놓고 제대로 숨쉬기조차 힘든데요. 때이른 더위에 오존 농도까지 높아져서 호흡기 건강을 위협하고 있습니다. 신은정 기자입니다.
희뿌연 먼지가 줄어들고 오랜만에 맑고 쾌청한 날씨를 보인 날. 하지만 산책 나온 시민들은 마스크로 코와 입을 가리기 바쁩니다.
운동 나오면 하고 나와요. 햇빛도 강하고 이래 하면은. 햇빛이 강하니까 또 이게 막 가렵고 이게 오더라고요.
미세먼지와 황사 등으로 마음껏 숨쉬기 힘든 날씨가 계속된 데다 최근 이른 더위까지 겹치면서 오존 농도도 점차 짙어지고 있습니다. 오존은 자동차 배기가스 등에서 배출되는 질소산화물과 휘발성 유기화합물 등이 자외선과 만나 생성되는데 올해는 지난해보다 한 달 빠른 지난달 말 첫 주의보가 발령됐고 그 횟수도 점차 늘고 있습니다.
간단한 기침, 그 다음에 눈 이런 데 점막 이상을 나타낼 수 있으나 고농도가 나타나게 되면 폐부종과 같은 심각한 호흡곤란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경남의 오존 미세먼지 측정소는 일곱 개 시군에만 설치되어 있을 뿐 나머지 열한 개 지역은 관련 자료가 전무합니다. 게다가 관련 정보를 문자로 알려주는 서비스는 홍보 부족으로 칠천 명의 시민만 이용할 뿐입니다. 이처럼 오존과 미세먼지에 대한 연구와 대책은 아직 걸음마 수준에 머물고 있어 점차 심각해지는 대기 환경 오염에 대한 효과적인 대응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엠비씨 뉴스 신은정입니다.